지금 보이는 것은 장흥 장제도부터 시작해서 고흥반도 쪽, 그리고 우리 곰제 웅치면과 득량만 바다의 윤슬, 그리고 다시 봉화산 너머 득량면, 그리고 우리 보성읍, 보성읍 쪽이 지금 안개가 가장 두꺼운 것 같습니다. 그리고 보성읍 저 멀리 에, 밀양면, 그리고 이쪽은 보성읍 대하리를 거쳐 장흥 장동면 방향이 되겠습니다. 그리고 마지막으로 임금바위의 익선관 뒷모습입니다.